자, 문제 풉시다. 이제 필수 예제 구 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집합 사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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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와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하나씩을 구해보래. 내가 지금부터 얘를 두 가지 풀이를 해줄게. 첫 번째 풀이 해설지에 나오는 어려운 풀이 해줄게. 그리고 두 번째 풀이 그림으로 푸는 매우 쉬운 풀이. 이렇게 해줄게. 자, 첫 번째 풀이는 솔직히 뭐 잘 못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크게 버벅거릴 뭐, 뭐 상관은 없다. 근데 중요한 건 두 번째 풀이, 그림으로 푸는 걸 스무스하게 잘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풀이 해줄게. 자, 총 몇 개냐면 사십 개 중에서 빼야 되거든. 뭐? A의 집합의 개수. 생각을 해보세요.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 A가 이렇게 있대. 문제에서 이거 개수 물어본 거 아이가 지금. 이거 개수 물어봤지? 어. 전체에서 요거 개수 빼면 된다 아이가. 이해됐니? 자, 그래서 전체 사십 개에서 이거를 빼주면 된다는 거지. 어, 이렇게 적어줄까? 엔유에서 엔에이 이렇게. 그래서 사십 빼기 이십이 해서 답이 십팔입니다. 개수는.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 다음 요마 봅시다. 자, A 차집합 B를 했거든. 자, A 차집합 B를 우리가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를 이거 우리는 이제 어떻게 구할 거냐면, 어, A 차집합 B는 A 달 모양이 됐지? 어, 달 모양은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A에서 빼면 된다. A 교집합 B 부분을 개수를 개수를 빼는 거지. 개수를 이렇게. 이해됐니? 자, 그래서 다시 적어줄까? 엔에이 빼기 엔에이 교집합 B. 자, 요렇게 해주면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이게 A 달 모양 부분이 나온대. 자, 그래서 이십이에서 자, 빼면 됩니다. 누구를? 십이를. 그래서 십 나옵니다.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 다음 세 번째 연마 합시다. 얘는 엔에이 플러스 엔비 빼기 엔에이 교집합 B. 당연히 자연스럽게 외워주셔야겠죠? A 합집합 B는 A 더하기 B 빼기 A 교집합 B. 이렇게. 자, 그래서 얘는 이십이 더하기 이십오 빼기 십이를 계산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삼십오가 답이 될 겁니다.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이까지 놓친 사람. 자, 없지? 이렇게. 솔직히 가로 이 번이 현재 일, 이, 삼 중에서 가로 이 번이 제일 어렵지? 생각보다는. 자, 됐나? 자, 그 다음 요거 볼까요? 자, 봐. 얘들아. 어? 힘들다. 복잡하다. 드 모르간의 법칙. 드 모르간의 법칙. 바꿔야지, 얘들아. 이대로 풀기 힘들지. 이제 공식 외웠잖아. A 합집합 B의 전체의 여집합으로 풀어야지, 얘들아. 됐니?
자, 그러면 봐봐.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 뭐를 말하노? 가생이 이야기하지, 가생이. 알겠지? 가생이 얘기합니다. 자, 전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 가생이 부분 요거 얘기해달라는 거야. 그러면 전체인 사십 개에서 빼면 되지. 뭐? 합집합 A 합집합 B. A 합집합 B는 아까 삼 번에서 구했네. 삼십오. 됐나? 이렇게. 자, 그래서 답이 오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 생각보다 좀 얘는 어렵게 느껴질 거야. 이게 첫 번째 풀이거든. 됐나? 자, 이제 다, 다 집어치우고. 어, 필기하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안 풀 겁니다, 우리. 식으로 푸는 걸 보여준 거거든. 자, 물론 이거 풀 때는 A 합집합 B의 여집합으로 바꾸는 거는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 형태가 더 편합니다. 우리가 머릿속으로 상상하기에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한 번에 이제 다 풀어나가 볼게. 지금부터. 자, 어떻게 하냐면 이 정보를 토대로 우리가 그림을, 벤 다이어그램을 완성시키면 된다, 그냥. 자, 할 때 어떻게 할지 배우세요. 자, 여기 사십이라고 딱 적어줘라, 그냥 개수를. 됐지? 이런 식으로. 내가 여기다 사십 적으면 원소가 사십 개인지 사십이라는 원소가 적혀 있는 건지 헷갈리기 때문에 내가 여기다 안 적고 이렇게 적을 거야. 자, 됐지? 자, 그 다음에 집합 A가 몇 개냐면 이십이 개였거든. 자, 그리고 집합 B가 이십다섯 개였다. 됐니? 아, 개쉽다. 여기 열두 개지. 어, 여기는 어쩔 수 없이 개수를 좀, 개수 좀 적어 나갑시다. 여기 열두 개지? 어, 이게 몇 개고, 그러면? 도훈아 몇 개고, 이거 그러면? 어, 열 개. 이십이 개에서 이십이 개 빼면 되잖아. 어, 됐지? 승현아 몇 개고, 이거? 열세 개지? 됐나, 여기까지? 어, 요거 다 합치봐봐, 요거. 요거 다 합치면 이십오에다가 십이니까 삼십오지? 어, 요거 다 합쳐서 삼십오라고, 삼십오. 전체는 사십 개라네. 수현아, 가생이 몇 개고? 어, 됐나, 여기까지? 응. 자, 이제 답 구하자. A 여집합 A 말고 다 말해놨다. 열세 개, 다섯 개 있네. 답 열여덟 개. 됐지? 자, 그 다음 A 차집합 B. 여기 달 모양 개수 얘기해란다. 열 개. 됐니? A 합집합 B. A 합집합 B 얘기한다. 그럼 이거, 이거, 이거 더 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이십, 삼십오 개가. 자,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래. 당연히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자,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지. 그럼 가생이에요, 이제 가생이. 가생이 다섯 개. 됐나? 이렇게 푸는 거라고. 알겠지? 자, 이렇게 쉽게 풀면 됩니다. 너네가 당연히 이런 정보들을 토대로 이런 그림을 완성시킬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걸. 됐지? 여기까지. 자, 이해 안 되는 거 있나? 없지? 자, 그 다음 발전예제 십 번 해봅시다.